요한일서의 저자는 누구냐? 어, 전통적으로 우리 사도 요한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사도 요한은 성도 하나님과의 교제, 그리고 성도 간의 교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성도 간에 교제할 것, 이런 것들을 잘 가르쳐주고 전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요한 일, 이, 삼서예요. 당시 교회 밖에는 이 로마, 아, 로마 황제, 또 로마의 그런 어, 정치적인 권력들, 그리고 유대교인들에 의한 종교적인 탄압, 이런 것들 바깥에서 굉장한 어, 핍박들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는요, 각종 이단 사상, 사상들에 의해서 교회의 분열이라는 이중고가 존재했기 때문에 성도들은 굉장히 어, 흔들리고 공격을 받고 이리저리 어, 갈등하게 되고 분열이 되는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었어요. 그, 그런 것을 바라보면서 이 사도 요한은 흔들리지 말 것을 강권하면서 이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요, 거짓 선지자와 거짓 교사들을 통해서 이단 사상을 교회에 주입해서 또 교회를 어떻게 분열시키는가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이 분명한 것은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들을 움직이는 그런 악한 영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악한 영들을 분별을 하고 악한 영들이 하는 행위를 분별할 줄 안다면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가 나오겠죠. 그러한 지침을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하나님의 영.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자, 읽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아멘. 거짓 선지자가 있대요. 성경 말씀입니다. 거짓 선지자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럼 우리는 거짓 선지자가 우리 주변에 있구나를 인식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를 통해서 역사하는 그 영들이 성령인지 악령인지 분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영들이 그러죠. 영들, 영들. 사 장 일 절에 보면 오직 영들이 그래요. 영들이. 영이 아니라 영들. 헬라어로는 프뉴마타라는 복수형 단어를 써요.
우리 성령 그러면은 프뉴마라는 단수를 쓰거든요. 근데 영들 프뉴마타예요. 프뉴마타. 복수형 단어를 사용하고 있어요. 이 말은 뭐예요? 진짜 영이신 그 성령은 한 분이시고 나머지 악한 영들, 짝퉁 영들이 많다는 얘기죠. 예? 짝퉁 영들이 진짜 가짜 영들이 너무나 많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각자에게 예비하신 배우자는 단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서 성도에게 부어주시는 그 성령도 한 분이시다. 근데 그걸 알아봐야 될 거 아니야. 우리의, 우리 대학 청년들, 청년들 늘 기도하는 게 그거 아니에요? 아니, 저 사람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해 두신 사람 맞나? 이거잖아. 그지? 뭔가 쫙 일, 이, 삼, 사 이래가지고 딱 기준이 있으면 너무 좋겠어. 쉽지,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잖아. 성령께서 알려주셔야 되냐, 성령께서. 그런 것처럼, 음? 우리를 예비해 두신, 우리를 위하여서 예비해 주시고 부어주신 그 성령도 한 분이시다. 그러면 그 성령을 어떻게 분별할 거냐? 성령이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메시지의 내용을 점검해 보면 금방 알아요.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 뭐냐? 오직 하나님의 성육신이신 예수를 증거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성육신이신 예수만 말씀하세요. 성령은 딴, 딴 얘기 안 한다니까. 하나님의 성육신이신 예수, 이게 무슨 뜻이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입니다. 근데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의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그렇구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그분이 예수잖아. 그렇죠? 그분이 하나님이시네. 어? 영이신 하나님이 육체를 입고 우리 가운데로 오셨구나. 육체를 입고 우리를 만나러 육체를 입고 오셨구나. 세상에 이런 신비가 어디 있는가. 이 사실을 믿는 거예요. 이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 영지주의가 아주 판을 쳤어요. 영지주의 이단들이 판을 쳐가지고, 야, 무슨 육체를 입고 온 사람이 무슨 하나님이라는 거냐 라고 해서 예수님은 그냥 사람이지 하나님이 아니야 라고 했었습니다. 심각한 이단이죠. 심각한 이단. 그런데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각, 이 전달되어 오느냐, 이거는 굉장히 분별하기 어려워요. 그 말이 그 말 같고 맞는 말 같고 뭔가 심오한 게 있는 것 같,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여기저기 다니면서 막 심오하고 막 심각한 말씀풀이 이런 거 있죠? 그거 다 가짜야. 예수님은, 성령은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아주 심플합니다. 심플해. 그리고 우리의 머리로 깨닫는 게 아니라 성령이 우리에게 부어주심을 따라서 성령이 우리에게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는 거예요. 아니, 영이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육신을 입고 오셨다고? 이게 믿어지게 하는 분이 바로 성령이에요. 성령. 음? 그럼 아무리 신나게 뭐 공부하고 뭐 심각하게 공부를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깊은 것을 깨닫지는 못하는 겁니다. 또 성령님은 무슨 얘기를 하시나? 임마누엘, 곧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 사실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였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믿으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너무나 원하세요. 근데 이제 반대로 얘기를 하지. 나는 원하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내가 하는 스물네 시간을 다 들여다 본다는 얘기네. 어우, 부담스러워. <laughs> 그러나 하나님 그냥 내가 원할 때만 짝짝 나타나 주시면 안 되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다가 필요할 때만 좀 짠짠 나타나 주시는 요술 램프의 지니와 같은 <laughs> 그렇게 좀 해주시면 안 되나? 아니요, 하나님은 그렇게 안 하세요. 우리와 영원히 함께, 늘 함께 하고 싶으셔서 그 아들 예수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육체를 입고 우리 가운데 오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세요. 그 말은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누리십시오, 이 말이에요. 음? 그리고 이 사실을, 이 놀라운 영적 사실을 증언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이시다. 성령. 요한일서 요한일서 오 장 오 절 육 절에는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세상을 누가 이긴다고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이긴다잖아요. 똑똑하고 스펙 있고 박사 학위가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고, 백이 좋은 사람, 음? 힘 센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이긴다잖아요. 아멘.
근데 성령님은요, 다른 얘기 안 하신답니다. 딱 얘기만 하세요. 정말 얘기. 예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너를 위해서 저 높고 높은 거룩한 영광스러운 보좌를 버리고 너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약하디 약한, 어? 깨지기 쉽고 죄짓기에 너무나 쉬운 이 육체를 입고 너를 위해 오셨단 말이야. 그 얘기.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너는 예수님과 함께 더불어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다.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는 거야. 성령은 네 안에 계셔서 그 사실을 확증으로 인치시고 증언하시는 거란다. 이것이 복음이야. 아멘. 여러분 복잡해요? 복잡하냐고? 너무나 간단하잖아. 그죠? 성령은 늘 이야기만 하세요. 똑같은 얘기, 복잡한 얘기 아니에요. 그냥 가, 똑같은 얘기를 이런 측면에서 말씀하시고 저런 측면에서 말씀하시고 요 사람 들어서 말씀해 주시고 저 사람 들어서 말씀해 주신 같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믿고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오직 예수가 육체로 오신 하나님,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고대교회 모든 가족들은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말과 삶이 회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